네, 반갑습니다. 다담짜 팀장 이경희입니다. 와, 토요일, 와, 그쵸. 여유로운 토요일입니다. <laughs> 예, 어떻게 다들, 예, 불금 보내셨나요? 저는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저녁에 라이브 방송이 없어서 어저께 저녁에 신랑이랑 외식을 좀 하면서 음주를 좀 했어요. 우리 신랑하고 저하고도 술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음주를 좀 했습니다. 예, 그래도 아침에, 근데 우리 신랑이 오늘 아침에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천종산삼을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이렇게 먹습니다. 그쵸? 예. 네, 화이팅입니다. 네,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이렇게 먹는데, 오늘 어저께 꽤 많이 이제 먹었어요. 예, 주당들입니다. 주당 부부라고 <laughs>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주당인데, 근데 아침 일어나면 막 속이 아프고 미식거렸고 막 토하고 막 좀 이렇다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오늘 아침에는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이 산삼이라서 그런가 좀 다르네. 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거를 들으면서, 맞제? 맞제? 안 먹는다 하지 말래. 이렇게 또 하면서 제가 또 아침에 또 천종산삼 하나가, 그리고 정성스럽게 또 이렇게 음양탕을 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저도 조금 아침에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전에는 좀 힘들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진짜 힘이 불끈불끈 이렇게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종 벌떡한, 아직 그까지는 안 왔더라고요. 성희님, 내가 그거를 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근데 여러분들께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떤 걸 알려드리고 싶냐면, 자, 우리가 천종산삼을 먹게 되면은 성기능이 막 좋아지고 막 이렇게 하니까 어떤 분들은 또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나는 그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이 살면서 3대 욕구가 있습니다. 진짜 이 3대 욕구는 어떻게 해소가 안 되면 그 다음으로 일어나가지를 못해요. 자, 그런 3대 욕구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식욕입니다. 우리가 잘 먹지 않으면 내 몸 순환이 안 되잖아요. 식욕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수면욕이에요. 잠을 못 자면 또 아픕니다. 자, 세 번째가 뭐냐면은 성욕입니다. 성욕. 그러면 이 성욕이, 나는 성욕이 없어, 난 그거 싫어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이 3대 욕구 중 식욕, 수면욕, 성욕 이 세 가지가 정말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 몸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런데 우리 천종산삼환은 거기에 있는 나의 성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제대로 톱니바퀴가 돌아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행위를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 몸의 밸런스, 이 3대 욕구가 꽉 차게 내 몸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바로 천종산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다담자 말이 맞다 하시면은 하트 한 번만 올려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트 한번 올려봐 주세요. 자, 그래서 식욕, 수면욕, 성욕, 미자님 맞습니다. 이 세 가지 욕구를 완전히 내 몸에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천종산삼환이 여러분들 지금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월요일날 하면은 추석 전에는 충분히 받아보실 것 같아요.
식욕이 더 좋아지면 안 돼요. <laughs> 예, 더 좋아지진 않아요. 밸런스를 맞춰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추석이라서 큼직큼직한 제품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정말 어떻게 해요? 두둑하게 채워줄 제품들을 가지고 제가 오늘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을 할 때, 주방 일을 할 때 여성이 많아야 될까요? 남성이 많아야 될까요? 예. 밸런스 맞습니다. 밸런스. 예, 그 밸런스. 음식을 할 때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음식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하지만 왠지 모르게 좀 거들어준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아유, 조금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볼은요, 여러분들 있으면 있는 대로 쓰이는 게 바로 이 볼입니다. 볼. 아, 우리 집에는 볼이 진짜 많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볼이 필요가 없어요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내가 정작 쓰려고 할 때 <laughs> 불편해져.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네, 쓰려고 할 때 정말 이 볼이 없으면 없을 때가 또 있어요. 그쵸? 내가 이 사이즈의 이 볼이 지금 쓰려고 하는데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한 게 바로 4리터 볼을 준비를 했습니다. 4리터 볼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딱 봤더니, 예, 이렇게 그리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 그리드는 이 그리드가 포함된 3리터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4리터 이 볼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는 예, 3리터 색상은 예, 요 색상 아니고요. 똑같은 색상 동일 계열입니다. 세트 세트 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동일 한데 요 그리드가 포함되어 있는 요 3리터 볼을 여러분들 증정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4리터 그리드 포함 볼, 그죠? 그리고 3리터 그리드 포함 볼, 이렇게 두 개를 여러분들 얼마에 누리실 수가 있냐면은 53,100원에 누릴 수가 있어요. 와우! 53,100원 이 볼 두 개. 근데 안에 뭐예요? 묶고 더블로 그리드까지 가는데 여러분 어떻게 53,000원이 이 말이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하지만 명절을 겨냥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를 했으니, 자, 요 볼도 지금 또 우리가 친척들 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음식을 싸줘야 되잖아요. 근데 저도 한 번씩 우리 큰 댁에 가게 되면은 그 일회용 봉지 죽 찢어가지고 봉지, 봉지, 봉지 아니면 어떻게 그 음식 쌌던 그 음식을 우리가 배달 음식이나 뭐 했던 그 용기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용기에다 담아주는데 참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드가 있는, 자, 4리터는 내가 쓰고, 자, 3리터 이 증정받아 있는 이 그리드 안에 요 볼 안에 그리드를 탁 끼워가지고 명절에 음식 전이라든지 튀김이라든지 이런 거 다 가지런히 넣어가지고, 예, 풍서야 갈 때 가져가라, 아니면 형님 갈 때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면 얼마나 센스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그리드 들어있는 행사가 53,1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저는 그리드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무엇을 준비를 했냐면, 자, 우리 환한 이제 웜 톤 계열이 왔다면은 이제 우리가 요 계열, 파란 색깔 계열로 또 갑니다. 자, 그래서 이 4리터 볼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는 어떻게, 요 3리터 볼을 여러분 증정을 해요. 그래서 가격이 여러분들이 40,500원에 이 4리터와 3리터를 다 누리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렇게만 여러분 선물을 하셔도 5만원이 채 되지 않는데 정말 좋은 선물이 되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나는 볼을 좀 쫙 재놓고 싶다 하시는 분, 그쵸? 쓸 때 나는 볼을 찾지 않고 있으면 있는데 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두 세트 정도 해놓으시면 한 4개가 쫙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볼을 쓸 때, 아, 이 볼이 또 냉장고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못 쓰고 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 지금 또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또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파랑 색깔 이쁘죠? 파랑 색깔 색감이 굉장히 시원하고, 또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알록달록한 걸 보여주면은 눈이 좀 호강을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냉장고를 타파웨어로 리모델링 하시는, 타파웨어 볼로 리모델링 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 자, 요 볼 같은 경우에는 타원이잖아요. 동그라니까 완벽 밀폐가 가능하고, 정말 야채를 넣어 놓으면 정말 야채가 다시 밭으로 살아서 나갈 판입니다. 진짜 타파웨어 넣어 놓으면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또 해드려 보았습니다. 자, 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자, 그래서 그리드 볼 종류 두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제품이 뭐냐면, 볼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